하루하루 악성 민원인들로 지쳐가는 담당 공무원들. 이들을 보호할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 모두가 지쳐가는 현실 속에서 혜성같이 등장한 조례가 있다. 그건 바로 경상남도교육청 민원처리 담당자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우리의 공무원들을 지켜줄 든든한 의원님을 만나보자.
경상남도의회 교육위원회 위원장 박병영 의원입니다. 예, 악성 민원인의 업무 방해 행위가 전국적으로 확산하면서 민원처리 담당자가 겪는 피해와 공포감 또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에 비해 민원처리 담당자에 대한 보호 대책은 미흡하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민원처리 담당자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민원처리 담당자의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예방하고 인권 증진에 기여하고자 경상남도교육청 민원처리 담당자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예, 민원처리 담당자를 보호하기 위해 신체적, 정신적 피해 예방 및 치료 재활을 위한 프로그램 운영, 진료비, 약제비 등 의료비 지원, 심리상담 또는 법률 상담 지원, 민형사상 소송 수행 지원, 영상, 녹음, 호출 장치 등 안전장치 설치 등을 지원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했습니다. 특히 민원인의 폭언, 폭행 등이 발생한 경우에는 민원처리 담당자의 분리와 업무를 일시적으로 중단할 수 있도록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예, 이번 조례 제정으로 민원처리 담당자를 보호하기 위한 실효적인 지원 조치 방안을 마련함으로써 올바른 민원문화 정착과 민원처리 담당자의 인권 증진, 안전한 근무 환경 조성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 저는 미래성장 동력이 상실된 경남을 새롭게 리빌딩하여 풍부한 미래 먹거리로 청년들과 여성, 특히 아동들이 희망을 가지고 잘 살 수 있도록 경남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직접 발로 뛰고 확인하고 챙기는 실천형 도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